자, 반갑습니다. 도지코인 차트 봐드릴 건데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 때문에 매수 심리가 위축이 되면서 이 도지코인도 지금 조금 더 크게 조정이 내려온 상황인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차트상으로 내려갈 거니까 내려간 거고 이 전쟁은 그냥 갖다 붙이기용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이 전쟁 난 거랑 도지코인이랑 아무 상관없죠. 무슨 상관 있는데 아직까지 기업이 들어와 있고 뭐 그런 상태 아니었었기 때문에 이건 전쟁으로 인한 그냥 매수 심리의 위축이지 뭐 전쟁 때문에 도지코인에 직접적인 타격이 있고 그런 게 아닙니다. 세력들은 지금 옳다구나 하고 가격 쭉쭉 내리면서 싸게 매수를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 또한 이런 세력의 움직임과 다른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 잘 이해하셔야지 수익을 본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 결국 시장에서 누군가가 돈을 잃어줘야 내가 돈을 벌기 때문에 집중하셔서 승리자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도지코인 매매로 승리자가 되는 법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하셔서 수익 보시는데 도움 받아가시기 바라고, 본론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온 내용 보고 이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3월 11일 올려드린 영상을 보고 당일에 바로 문자 남겨주셨는데 당일 타점 바로 나와서 공유해드렸었고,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해드린 대로 웨이브코인 3파동 시작되는 구간에서 손익비 좋은 진입 타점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결과적으로 45% 수익 익절 완료하셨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무료로 정확한 타점 잡아드려서 계속해서 수익 봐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카카오톡방 참여 인원들은 웨이브 절반 익절 후에 대기 중이고 더 크게 수익률 극대화할 예정인데, 나는 수익률이 큰 게 좋다 하시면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카카오톡 참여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입장하셔서 수익 보시고, 아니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에 숫자 9번 문자라도 남겨서 신호라도 받아가세요. 앞으로도 순환 펌핑은 계속해서 나와줄 것이고, 제가 영상에서 어떤 코인이 오를 거다 말씀드려도 이 타점을 제대로 잡지 못하면 100% 먹을 거 10% 먹습니다. 더 늦기 전에 동참하셔서 앞으로의 상승장 다 수익 전환하셨으면 좋겠고요. 수익 나시면은 제 채널 잊지 마시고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좀 눌러주시고, 더보기란 링크 참고하시고 문자 보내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9번입니다. 숫자 9번. 본론으로 돌아와서 도지코인 차트 마저 보겠습니다. 1, 2, 3, 4, 5파동으로 진행된다고 이전부터 말씀을 드렸으니까 카운팅은 빼놓고 지금 현재 상황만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현재 제가 그어놓은 이 라인이 1파동의 고점인데 지금 여기서 깨고 내려왔었기 때문에 빅 웨이브 4파동이 아니고 여기서 3파동의 엔딩을 보고 이제 4파동이 진행 중일 것이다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또 1파동의 고점을 깨고 내려오면서 이것마저도 4파동이 아니라는 게 확인이 되었죠. 그래서 이게 3파동의 연장파동으로 봐야 됐고, 3파동이 조금 더 길어지면서 5파동의 연장파동을 그려주고 그 이후에 4파동으로 조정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히려 단타치기 너무 좋은 자리를 하락하면서 만들어줬다 보시면 되겠고, 이런 식으로 수렴 형태로 보여지게끔 유도를 한 다음에 이 수렴의 끝에서 5파동 상승이 나왔을 때 이 5파동 상승이 폭등이 나오는 것처럼 연출을 하고 3파동의 고점만 살짝 돌파를 해준 이후에 2파동으로 크게 한 번 더 조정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일단 지금 매수 뭐 누르면 되겠죠. 매수 누르고 320원 여기 고점 돌파 이후에 매도하는 방식으로 매매 전략 가져가시면 되겠고, 다만 여기서 지금 이 ABC가 large A의 ABC였을 가능성 열어두셔야 되고, T파동으로 조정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3파동에 4파동으로 조정을 이만큼이나 준 이후에 급하게 반등 되돌림 나와줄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항상 유의를 하셔야 되고, 때문에 지금 매수 들어가고 싶으시다면 이 손절 라인 꼭 잘 잡고 매매를 들어가셔야 되고, 나는 혼자서 이 손절 라인 잡고 뭐 매도 타점 분석하고 이럴 시간이 없다, 혼자서 하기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영상 설명 더보기 누르시면 무료로 전문가와 함께 안전하게 매매하실 수 있는 카톡 참여 링크 남겨놨으니까 입장하시고, 아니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9번 문자 남기셔서 문자 신호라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조정 나오면서 이제 뭐 하락장으로 바뀌었다 이런 말들도 나오고 있는데, 이제 곧 반감기 진행이 될 거고 크게 상승이 나오기 전에 세력들이 가격을 하락시키면서 겁을 주고 있는 건데, 세력들에게 휘둘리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단단하게 매매하셔서 수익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도지코인 차트 그래서 살펴봐드렸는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이 기분 좋아지는 매매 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